안녕하세요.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. 요즘 명이나물 종근이 많이 나가는데 어 명이나물 종근은 그늘에서도 잘 산다는데 어디 어디서 살 수 있어요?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농장에 있는 여러 위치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명이나물은 기본적으로 음지식물이라서 양지보다는 음지를 좋아해요. 그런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 그러면 양지에서도 살 수 있나요? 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점은 조금 이해해 주세요. 백우산 산나물은 고랭지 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서 있는 밭은 해가 잘 들기는 하지만 해발 고도가 오백오십에서 육백 사이 정도 나오는 조금 높은 지역이라서 이렇게 보이는 명이나물 뿐만 아니라요, 곰취도 이런 노지 재배가 가능한 지역이에요. 그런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 그러면 울릉도종 명이나물 같은 경우는 실제 산채연구소에서 연구를 한 결과 제주도에서도 생존을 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전국 어디서든 살 수 있는 종이다 라는 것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 자라는 아이와 그늘에서 자라는 아이, 그리고 특히 궁금해 하시는 거 있죠? 소나무 밑에서 자랄 수 있나요? 아니면 뭐 전나무나 참나무 밑에서는 어떤가요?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. 자, 우리가 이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명이나물은요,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면 어 여기는 뭐지? 여기는 그늘이잖아요. 그죠? 요렇게 어 그늘이 이렇게 지면 질수록 얘네들의 생육기간이 길어진다 라고 말씀드렸고요. 명이나물의 생육기간이 우리 보통 오월달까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맞거든요. 그런데 활엽수림, 지금 반대쪽 산 보이세요? 산은 아직 아무것도 없잖아요. 다시 얘기하면 잎이 피지 않은 상태잖아요. 이때는 저 사이로 뭐가 들어갈까요? 햇빛이 잘 들어가겠죠? 햇빛이 잘 들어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러면 어 명이나물이 살기 가장 좋은 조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활엽수림이 잎이 울창하게 가장 많이 끼었을 때 같은 경우는 사실상 명이나물도요, 잠잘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시기라서요, 그렇게 영향을 받지는 않고요. 지금 제가 또 아까 말씀드렸던 소나무 밑으로 갈 거예요. 자, 소나무 밑으로 가볼게요. 지금 여기 보시면 해가 조금 들어오는 이렇게 위에 보이는 나무들은 다 무슨 나무예요? 소나무예요. 소나무 밑에 뭐가 있냐 그러면 명이나물이 이렇게 있네요. 자, 그렇다 그러면 이 명이나물 우리 한번 직접 좀 가까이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. 여기 있는 명이들은 보면요, 요렇게 요렇게 조금 광택이 나는 아이들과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진한 찐 녹색을 띠는 아이들과, 어, 노른 고라니님이 왔다 가셨네요. 똥 싸고 갔네요. 요게 제가 그늘을 좋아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눈으로만 봐도요, 어, 엄청 연해 보인다 라는 느낌이 엄청 강하고요. 요거를 이렇게 땄어요. 보시, 딴 거 보이시죠? 제가 지금 땄죠? 명이가요, 요 정도 됐었을 때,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커도 상관없는데요. 어린 명이는요, 이렇게 먹으면요, 단맛이 엄청 강해요. 명이나물이 덜 달다고요? 거짓말 같죠? 저희 농장에 오셔서 아마 드신 분들은 백 퍼센트 이 말 이해하실걸요? 생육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 단맛을 좀 오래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. 제가 아까 전에 저쪽에 있는 해가 잘 비치는 거기 같은 경우는 왜 일찍 따냐 그러면요, 어, 생육 주기도 있지만 쟤네들이 이 단맛 지금 진짜 달거든요. 거짓말 같죠? 그런데 거짓말 아니에요. 그런데 저쪽에 있는 애들은 이 단맛을 가지고 있는 시기가 짧아요. 그러니까 샌다 그러죠. 나물들이 샌다라는 게 뭐냐 그러면 어, 자기가 좀 뻣뻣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곳이 어디요? 소나무 밑이에요. 볼까요? 소나무 밑 보이시죠? 이렇게 보면 다 소나무예요. 그죠? 아이고 어지러워. 자, 여기 지금 다 소나무잖아요. 그죠? 소나무 밑인데, 어, 소나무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결론적으로는 뭐 어떻게 되냐 그러면 가장 늦게 채취하는 그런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저쪽으로 해치망, 해치망 다 쳐져 있죠? 그래도 아까 전에 고라니 똥 보셨죠? 여기요. 요 고라니 똥 보이시죠? 얘네들 어디로 왔을까요? 아마 저쪽에 공사를 하면서 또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요. 제가 봤었을 때는 요쪽으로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어딘가에 문제가 생긴 것 같네요. 그러면 제가 일하기 전에 한번 둘러봐야 된다라는 또 다른 일거리가 생겼네요. 자, 일단 확인, 뭔 확인했냐? 소나무 밑에서 명이나물이 자랄까요? 당연히 자라요. 잘 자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런데 안 자란다 그러던데 어떤 거냐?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죠? 아무리 음지식물이다 라고 얘기를 해도 최소한의 빛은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. 그래야지 얘네들도 생육할 수 있다 라는 거 생각하시고, 자, 저기 밑으로 보이는 해가 쨍쨍 비치는 곳 있잖아요. 이 비치는 곳에서도 잘 살 수 있다. 어, 소나무 밑에서 사는데 뭐 활엽수림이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활엽수림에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말씀들 많이 하시죠.
낙엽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못 나올 것 같아요. 어, 그런 일 없으니깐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소나무 속에서 살고 있는 명이나물 밭에서 제가 지금 어, 명이나물은 어떻게 어떤 곳에서 살 수 있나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첫째, 양지에서 살기는 하는데요. 양지에서 키울 때는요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빨리 따드시는 게 맛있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. 어, 그래도 나는 좀 더 길게 가지고 있, 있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면 차광해 주시는 게 좋고요. 활엽수림은요, 원래 명이나물 생육 조건에서요 가장 적절한 나무다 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의문스러워 하시는 뭐요? 소나무, 전나무 같은 침엽수림에서는 되냐 안 되냐? 자, 그거는 제 뒤로 보세요. 요렇게 보시면, 제 뒤로 보시면 어, 이렇게 예쁘게 살고 있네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정보였다면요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